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코인은 이 레이어제로 코인 한번 같이 볼 거거든요. 자, 근데 레이어제로 보시면은 계속 거래량 없다가 오늘 반짝 거래량 나와주면서 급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코인들은 항상 보실 때마다 어떤 식으로 대응하셔야 되는지 고민이 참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레이어 코인 구체적인 대응 방식과 그리고 내가 어느 구간에서 수익을 봐야 될지 그런 것들 다 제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하나하나 듣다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감이 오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고, 영상 길지 않습니다. 한 오 분, 육 분 정도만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귀중한 시간 오 분, 육 분만 내셔서 도움이 되실 만한 돈, 정보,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그런 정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다 누르시고 계시죠? 제가 왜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좀 잘 보셔라 매번 말씀드리냐면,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다 봤을 때 영상 안내드린 시점 기준으로 매수만 들어왔어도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수익인 종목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수익들 다 챙겨해서 여쭤본 건데 몇 개만 짚고 넘어가 보자면, 첫 번째로는 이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자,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이 있었던 종목이고 제가 영상에서 팔천팔백 원 근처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매도 사인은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 제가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거의 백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챙겨가셨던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로 스텔라루멘인데요. 자, 이 스텔라루멘 제가 영상에서 삼백구십칠 원 이 정도에 추천을 드렸고요. 어, 방송 이후에 사 일 만에 칠백 원 가까이 갔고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버스입니다. 이 미버스 코인 제가 영상에서 오 점 이 원대 영상을 찍어드렸고, 어, 바로 이틀 만에 이십칠 원까지 갔어요. 매도는 이십오 원 부근에서 진행했었기 때문에 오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이틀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판다라고 해도 꽤 수익이죠. 자, 너무 많았다 보니까 세 개 정도만 간추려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이렇게 몇백 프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는 제 채널 영상 안에서 계속 힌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영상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기만 했어도 여러분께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는 거죠. 제가 잘 짚어드린 것도 있겠지만 지난달에 장이 좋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장에서는 수익 보기가 정말 쉬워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놓치셨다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못 봐서 놓치신 건 그렇더라고 치지만 보셨음에도 놓치셨다라는 건 여러분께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나 수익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이 있어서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은 한 분 한 분 매매 타이밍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매 타이밍 받아서 여러분들도 앞에 있었던 사례들처럼 수익 보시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제가 유료방을 운영한다거나 종목비를 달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도와드리는 거고, 좋아요랑 구독 이거 두 개만 꼭 좀 눌러주세요. 이거를 눌러주셔야지 제 채널이 커집니다. 그래서 좀 부탁드린 거고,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요, 종목을 잘 잡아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보면 다 알 수 있긴 한데 영상 보기 전에 제가 미리 알려드리면 더 잘 잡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로 여러분들 레이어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잡아드릴게요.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없이 무료로 도와드린 부분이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번호 치는 게 나는 좀 불편하다 라고 하시면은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하나 제가 걸어뒀습니다. 그쪽 누르셔서 편하게 보낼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 활용하셔도 좋고요. 자, 그렇게 보내시면 신규로 급등 코인 나오기 전에 제가 영상에 올리기 전에 미리 알려드릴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구독, 좋아요 이거 두 개만 부탁드리고요. 편하게 같이 수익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이어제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상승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 거고, 자, 근데 오늘 말고 전후로 보시면은 삼월 이후로 거래량이 계속 없었죠. 거의 없다시피 있었다가 오늘 갑자기 얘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에 칠월에 있던 상승도 거래량 없이 올라간 상승이기 때문에 다시 쭉 빠진 거고요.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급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거래량이 없으면 올라가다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자, 근데 오늘 거-, 이 올라가는 흐름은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새로운 채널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가격을 형성할 수가 있다는 거고, 자, 알에스아이 보시면 지금 칠십 이상으로 뭐 흔히들 말하는 과매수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추세가 만들어질 때 알에스아이는 팔십에서 구십까지, 구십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매수에 잘 붙어주고 있고요. 엠에이씨디도 보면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 위로 골든 크로스 잘 만들어줬습니다. 만들어졌고 지금 엠에이씨디 값도 히스토그램 값도 양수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상승 추세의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 레이어제로 내가 매수를 못했는데 그러면 이 코인 사서 더 수익을 볼 수 있겠냐, 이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습니다. 있는데 언제 사는 게 가장 중요하냐, 제가 그걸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은 지금 볼린저 밴드가 확장 구간 초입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 이 레이어 코인 자체가 지금 가격대부터 삼천팔백 원까지는 굉장히 매물이 많은 구간이거든요. 조금씩 매수를 했다 쳐도 이게 조금씩 계속 쌓이면은 그 매물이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량을 어떻게 소화하는지에 따라서 어디서 매수할지가 정해지고 어디서 수익을 볼지가 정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제가 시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전달을 드릴게요. 근데 제가 전달을 드리려면 여러분 연락처를 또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뭐 연락처 댓글로 남기시거나 그러면은 뭐 도용, 사기 위험이 있으니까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로 저한테 레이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타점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어, 매수가, 익절가 다 제공해 드릴 거고요. 혹시나 모르니까 손절가까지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받아가셔서 수익 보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흡족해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영상 보면서 번호 치고 문자 보내기 좀 힘들다. 그럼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누르시면은 메시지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쪽으로 보내주셔도 좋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십오 년 들어서 불장이 다시 한번 슬금슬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수익 놓치시면서 아, 그때 살걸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저 따라오셔서 수익 벌어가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심프로였습니다.